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의 말씀 앞에서 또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들려주시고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갈 수 있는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94장 1절과 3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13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신약 368면에 히브리서 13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히브리서 1장 12장에 걸쳐서는 예수님이 얼마나 뛰어나신 분인가, 다른 존재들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권들에 대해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그 믿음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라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마지막 13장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실제로 사회 속에서, 공동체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대한 권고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1절부터 3절까지 통해서 형제 사랑하는 것을 계속하고 손님이라고 하면 우리가 말하는 게스트가 아니라 나그네, 이방인이라고 했죠. 이방인이나 나그네를 기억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갇힌 자, 학대받는 자들을 꼭 생각해라, 이런 권고를 살펴봤었습니다. 오늘은 4절과 6절에 걸쳐서 두 가지 권고, 우리 생활의 근간이 되는 가정과 물질에 대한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아멘. 성경이 말하는 결혼은 단순히 우리가 그냥 이성 간에 사랑해서 같이 산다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성경에서 말하는 결혼은 하나님께서 일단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후에 둘이 한 몸이 되고, 그렇죠? 부모를 떠나서 한 몸이 될지라 하면서 결혼이라는 것, 가정생활을 이루는 것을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창조 질서에 가장 먼저 두신 그런 제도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관계에 대해서 예수님도 그렇게 이야기하셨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 부부관계의 비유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혹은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부부관계에 비유하잖아요. 그만큼 이 가정을 이루는 것 그리고 부부관계를 가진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 생활을 할 때 주례할 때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리고 이제는 아마 결혼하실 때 들은 주례는 잘 기억이 안 나실 수 있겠지만 항상 강조하는 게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또 서로 간의 믿음을 지키고 같이 나아가야 되는 그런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13장 4절에서 이 결혼을 귀히 여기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때 당시에 로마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그 이방의 풍습들이 결혼은 결혼이고, 그렇죠? 결혼은 결혼이고 그 외에 난잡한 여러 가지 혼외 관계라든지 복잡한 관계들을 많이 즐겼던 그런 풍습들이 있었던 거죠. 그때 당시 로마 시대나 이런 거를 그리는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그런 일들이 아주 빈번하게 특별히 남성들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환경에 노출되면 쉽게 그런 풍습을 따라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결혼을, 모든 사람입니다. 그렇죠? 누구는 그렇고 그렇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은 결혼 생활을 귀하게 여기고 자신의 그 가정과 침소를 더럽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어떨까? 그때 당시에 이 히브리서를 받아보는 사람들의 로마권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이나 혹은 우리가 살았던 한국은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현대사회는 결혼에 대해서 아마 우리 이 자리에 온 우리 어른들, 저에게는 어른들이죠. 어른들의 내가 결혼할 때와 지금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결혼생활, 가정생활을 비교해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렇죠? 예전처럼 결혼하면 아유 어떻게든 가정을 지켜야 돼, 무슨 일 있어도 참고 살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렇게 얘기했다가는 그 가정이 깨어지기 이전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먼저 깨어질 수도 있어요. 힘들어도 친정에 가서 있으면 쫓아낸다, 이런 얘기는 먼 나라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권고했다가는 부모 관계가 끊겨질 수 있을 정도로 결혼 생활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가정이 깨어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터부시하고 또 그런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했는데, 요즘은 이제 혹시 유튜브, TV 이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다시 돌아온 싱글 이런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혹은 돌아온 돌아온 싱글, 두 번 가정을 이뤘다가 또 돌아온 사람. 근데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막 이렇게 그것을 컨텐츠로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시 어떻게 싱글 라이프를 즐기는지, 이전에 가정에서는 속박을 당했는데 결혼을 했을 때는 속박당했는데 이제는 자유가 되어서 예전의 삶을 벗어버리고 얼마나 혼자서 또 잘 살고 있는지를 막 보여주면서 결혼의 생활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또 결혼을 했다가 깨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도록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죠. 젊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그런 것에 그럼 영향을 받지 않겠느냐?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런 것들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그렇다면 그렇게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혼을 그러면 안 하면 오히려 편하겠다. 법적인 구속력을 가져가지고 특별히 자녀까지 가져가지고 나중에 이런 표현을 강단에 써서 죄송합니다만 제가 인용하면 질척거리는 관계를 가지기보다는 쿨하게 그냥 동거하다가 안 맞으면 헤어지고, 그렇죠? 뭐 결혼이냐, 결혼 같은 복잡한 거 하지 말고 같이 살다가 안 맞으면 헤어지면 되지. 그리고 새로운 사람 다시 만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즘은 이제 혼외가 아니라 혼외 관계인 이외의 이제 사람들을 통해서 자녀를 낳아서 그 자녀를 책임만 지면 되지. 결혼해가지고 가정을 이뤄서 복잡하게 사느냐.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다른 사람, 어머니가 다른 사람, 이런 가정들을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사회가 되었죠. 이게 시대의 풍조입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실제로 정말 우리가 <laughs> 교회 밖을 벗어나서 세상을 보면 미국 사회는 더 일찍 그랬고 한국 사회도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결혼의 생활은 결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시대의 흐름을, 시대가 그러는데 어쩌느냐, 이제 교회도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하면 그런 그 사람들을 잘 아울러면서 갈 거냐, 이렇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시대가 변한다고 해서 우리가 맞춰야 될 것이 있고 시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결혼과 가정생활이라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어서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과 교회 관계처럼 그 가정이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지켜가는 그 모습, 그리고 그 가정을 벗어난 다른 음행하고 난잡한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하셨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이 결혼과 가정생활에 대해서 얼마나 강조하고 중요시 여겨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4절 뒷부분에 보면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분명히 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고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이것은 지나간 율법이고 우리에겐 해당되지 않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기 때문에 난잡하고 음행하고 혼외 관계를 가져도 우리는 구원받았어. 진짜 그럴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통해서 이 음행과 간음하는 것에 성경에서 경고하는지를 우리가 새긴다면 가볍게 여기고 넘어갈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고, 그러면 더더욱 그쵸? 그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고 결혼과 가정생활을 지키면서 음행과 간음하는 것을 멀리하려고 애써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느슨한 사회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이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마 지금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가정을 잘 지켜오신 분들, 결혼 생활을 귀하게 여기는 분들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 다음 세대들, 제가 말씀드린 젊은 세대들, 제가 그래도 젊은 세대들의 축에 아직 끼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쭉 살펴보면 저도 이제 요즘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성경적인 좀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을 이루는 것이 무엇인지, 결혼 생활이 무엇인지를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분명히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뭐 결혼학교, 결혼 예비학교 이런 것들도 너무 중요한데 모두 참여할 수 없다고 하면 교회 안에서 우리들이 가정을 이루고 잘 지켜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가정을 잘 이뤄가고 아름다운 과정 속에서 그 관계를 이뤄가는 것을 다음 세대들이 이제 보게 함으로써 결혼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정 속에서 이뤄간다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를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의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실제 모습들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다음 자녀들이 혹은 결혼을 앞둔 청년들이 롤모델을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 교회 안에 저 장로님 가정은, 저 권사님 가정은, 저 집사님 가정은, 저 목회자 가정은 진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혼 가정 생활을 하는 것을 이렇게 눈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은 이제 돈에 관한, 재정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돈을 사랑하지 말라. 클리어하죠. 그죠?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근데 우리가 돈을 대해서 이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돈을 사랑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죠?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그 바늘 구멍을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 이런 예수님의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아, 부자가 되면 천국에 가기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천국에 간다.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그냥 성경에 나오는 물질관에 대해서 단순화시키고 양극화시켜서 생각하는 거고, 사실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거죠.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믿음에 관한 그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이삭과 야곱과 심지어 이집트 총리가 된 요셉들을 읽어보면 굉장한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하나님한테 미움받았고 천국을 못 갔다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단어, 동사의 의미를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면 그런 겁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라, 이런 의미예요. 돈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라. 돈에 연연하는 삶으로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라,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면, 돈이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고 나는 돈이 최고야, 나는 돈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야, 내 삶의 목표는 돈을 많이 벌어서 이 돈을 떵떵거리면서 사는 것이 내 삶의 목표야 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내 삶의 주인이 이 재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이 되는 삶을 살아라, 이런 의미이죠. 예수님도 마태복음 6장, 누가복음 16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재물과 하나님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렇죠? 우리가 솔직하게 이제 딱 물어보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 내가 진짜 가장 삶에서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그 가치관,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근데 그것이 물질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물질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는 거죠. 말로는 아까 우리가 찬송가 부른 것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내 삶의 그 방식과 내 삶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고 쫓아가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에 그게 물질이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는 물질이라는 가장 큰 주인이 제일 위에 있고 그 아래에 두 번째 주인인 주님을 섬기면서 그 저울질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돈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삶, 가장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이 우선이 사는 삶을 우리에게 살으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물질을 없이 물질에 초연해서 사는 삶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3장 5절 뒷부분에 신명기 말씀 31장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향해 이제 막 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그렇죠? 물질이 아닌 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또 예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책임져 주겠다, 그 삶을 내가 공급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삶의 태도가 6절에 나와 있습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요 하노라. 아멘. 시편 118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가 뭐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물질에 휘둘릴 수 있잖아요. 돈이 최고야. 돈 가진 내가 하라는데 네가 어떻게 할 거야? 너 이 물질 없으면 살 수 있어? 이렇게 우리를 힘들고 유혹하고 우리를 겁나게 만드는 것들로부터 하나님이 우선이고 하나님이 최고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6절에 나온 것처럼 당당하게 하나님이 나를 돕는데 내가 그런 물질적인 협박이나 그런 것들에 의해서 무서워하거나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겠느냐, 나는 하나님이 내 뒤에 있고 하나님이 내 삶을 책임져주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나는 물질과 재물과 세상 사람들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13장 4절부터 6절을 통해서 결혼과 물질에 대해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결혼 생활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원리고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계를 예표하는 생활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더럽히는 행위를 차단하고 결혼 생활을 소중하게 지켜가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물려줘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재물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가장 우선이 되는 삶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믿음의 경주 속에서도 유혹과 환난 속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할 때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가정에서도 정말 내가 실생에 살아가는 이 재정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믿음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성령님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결혼 생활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제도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을 지켜가고 그 가정 안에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돈을 우선시 여기면서 그것에 끌려들어가는 삶들이 있음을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채우시는 것을 경험하는 삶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특별히 성경적 가치관과 결혼관, 재정관을 가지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